안녕하세요. 뉴스 삼백육십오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트로트와 K컬처의 가장 뜨겁고 진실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아침 서울 강남의 한 스튜디오. 따뜻한 조명 아래에서 익숙한 향기가 퍼졌다. 그건 단순한 닭찜의 냄새가 아니었다. 그건 바로 추억의 냄새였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미소로 현장을 밝히는 한 남자가 있었다. 바로 가수 이찬원. 십 년 전 대구의 한 골목에 자리 잡은 동궁찜닭 매장에서 대학생 이찬원은 알바생으로 일했다. 닭을 썰고 배달 포장을 접으며 손님에게 맛있게 드세요 라 인사하던 그 시절. 그런데 세월이 흘러 그는 이제 동궁찜닭의 공식 모델이 되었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 이찬원은 미소를 띠며 이렇게 말했다. 이 향기 너무 익숙해요. 그때도 찜닭 냄새가 하루 종일 몸에 배었죠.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은 웃음을 터뜨렸고 동궁찜닭 대표는 눈시울을 붉혔다. 그때 성실하게 일하던 학생이 이렇게 멋진 가수가 될 줄이야. 이건 진짜 운명적 재회 아닙니까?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 커뮤니티 찬스는 즉시 폭발했다. 댓글에는 수천 개의 하트 이모티콘과 함께 이런 글이 이어졌다. 그때 그 알바생이 이제는 광고 모델이라니. 진짜 인생 드라마다. 이찬원은 늘 진심으로 살아왔기에 이런 기적이 온 거야. 이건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찬또 스토리의 완성판이야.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너 이찬원 동궁찜닭 난 운명적 재회 난 찬또 효과는 단 하루 만에 트렌드 일 위에 올랐다. 이찬원의 과거 알바 시절은 팬들 사이에서도 전설처럼 전해져 왔다. 당시 그가 서빙하던 매장은 지금도 성지 순례 코스로 불린다. 대구 시민 김모 씨 오십사는 이렇게 회상했다. 그때도 늘 웃는 얼굴이었어요. 주문이 몰려도 괜찮아요. 찜닭은 기다릴수록 맛있어요. 라며 농담도 했죠. 이번 광고 소식 이후 대구 본점에는 이찬원이 일하던 자리에서 사진 찍기 이벤트까지 생겼다. 하루 방문객은 평소의 세 배를 넘어섰다. 동궁찜닭 본사에 따르면 이찬원이 모델로 발탁된 후 불과 칠십이 시간 만에 가맹 문의가 삼백 건, 온라인 주문량 이백칠십 퍼센트 증가, 에스엔에스 팔로워 십이만 명 급증을 기록했다. 마케팅 담당자는 이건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현상이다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찬원 씨의 진심, 따뜻함, 그리고 국민아들이라는 이미지가 우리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와 완벽히 맞아떨어졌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도 에피소드가 쏟아졌다. 이찬원이 직접 찜닭을 시식하는 장면을 촬영하던 중 그는 한입 먹자마자 감탄했다. 와, 이건 그때보다 훨씬 진해졌네요. 스태프들은 그 한마디로 광고가 완성됐다며 웃음을 터뜨렸다.
실제로 해당 장면은 편집본의 메인 카피로 사용될 예정이다. 추억은 그대로, 맛은 더 깊게. 동궁찜닭 X 이찬원. 이찬원은 이미 음악뿐 아니라 예능, 씨에프, 사회공헌까지 섭렵한 인물이다. 찬란, 찬란, 앨범 오십만 장 판매, 전국 투어 전석 매진, 그리고 이번엔 프랜차이즈 부흥 아이콘으로 변신했다. 업계 관계자는 말했다. 이찬원이 모델로 섭외되면 브랜드가 육 개월 안에 성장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예요. 찬또 효과는 이제 K-트렌드가 됐습니다. 광고 계약 발표 기자회견에서 동궁찜닭 대표 김성훈 씨는 이렇게 말했다. 그가 알바생으로 일하던 시절, 저는 이 친구는 꼭 성공하겠다고 느꼈어요. 그때의 웃음, 성실함이 그대로예요. 그래서 이번 재회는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가족의 만남이었습니다. 대표의 눈가가 붉어진 그 순간 현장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다. 공식 유튜브에 공개된 광고 티저 영상은 업로드 이십사 시간 만에 조회수 사백팔십만 회, 댓글 십만 이천 개를 돌파했다. 이건 진짜 찬또 드라마다. 닭찜 먹으면서 울 줄은 몰랐다. 국민 아들이 돌아왔다. 찜닭과 함께. 누리꾼들은 이 이야기를 넷플릭스가 영화로 만들어야 한다는 댓글까지 달았다. 동궁찜닭 측은 이번 협업을 계기로 이찬원 시그니처 메뉴와 팬 전용 이벤트도 준비 중이다. 메뉴명은 콘셉트는 매콤함과 달콤함이 공존하는 진심의 맛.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초 전국 매장에서 동시 출시될 예정이다. 또한 일부 매장에서는 찬원존 찬원존을 운영해 그의 음악과 광고 영상을 상시 상영할 계획이다. 촬영이 끝난 지 단 하루, 동궁찜닭 본사는 믿기 어려운 수치의 전화가 빗발쳤다. 가맹 문의만 하루 백십이십 건, 공식 홈페이지 서버는 일시적으로 다운됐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여전히 이찬원이 있었다. 하지만 이번엔 단순한 광고 효과가 아니었다. 그가 받은 광고 계약금 규모가 공개되자 업계는 그야말로 초토화됐다. 이십칠 일 오후 한 프랜차이즈 업계 관계자가 커뮤니티에 익명으로 남긴 한 문장. 이번 계약 광고료만 이억 넘었다고 들었다. 그 한 줄은 폭탄이었다. 불과 두 시간 만에 관련 게시물이 오천 회 이상 공유되고 이찬원 광고료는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찍었다. 이후 확인 결과 복수의 관계자들은 한 목소리로 말했다. 계약금 규모가 정확히 이억 팔천만 원, 추가로 성과형 보너스와 브랜드 콜라보 수익까지 포함됐다고 들었다. 즉, 단순히 모델료가 아니라 브랜드 매출 상승분에 따라 추가 인센티브가 지급되는 프리미엄 파트너 계약이었다는 것. 씨에프 업계 관계자 B씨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광고료 일억 원을 넘기는 사례는 드뭅니다. 그런데 이번 계약은 거의 아이돌급, 아니 그 이상이에요. 그는 이어 말했다.
이찬원 씨의 팬덤은 단순히 크기가 아니라 충성도가 다릅니다. 팬이 곧 소비자고 소비자가 곧 브랜드의 홍보대사죠. 기업 입장에선 이찬원은 광고비가 아니라 투자입니다. 실제로 동궁찜닭의 광고 영상 일 편당 알오아이 투자 수익률은 기존 평균 대비 약 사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다. 광고 공개 이후 이찬원이 먹던 찜닭이라는 문장이 네이버와 인스타그램을 도배했다. 대구 본점은 물론 부산, 수원, 대전 지점까지 줄이 이어졌고 일부 매장에서는 두 시간 이상 웨이팅 현상까지 발생했다. 서울 송파점 점주는 말했다. 광고가 뜨고 나서 손님 절반이 이찬원 때문에 왔다고 하더라고요. 단 삼 일 만에 매출이 평소 대비 삼 점 오 배 올랐어요. 저도 찜닭 만들면서 울컥했어요. 그때 그 학생이 이렇게 돌아올 줄이야. 찬또 효과는 단순한 밈, 메메이 아니다. 데이터가 증명한다. 광고 영상 공개 후 이십사 시간 동안 유튜브 조회수 오백이십만 회, 돌파 네이버 검색량 칠백팔십 퍼센트 상승, 동궁찜닭, 앱 다운로드 십일만 건 증가, 가맹문의 칠십이 시간 내 이백팔십 건 접수, 심지어 일부 외식 프랜차이즈 대표들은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 한 명이 씨에프 한 편으로 프랜차이즈 업계의 판을 바꿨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이야기는 더 극적이다. 이천십오 년 대구 동성로 인근의 한 매장에서 그는 하루 여섯 시간씩 시급 육천 원을 받으며 닭을 썰었다. 손님이 몰릴 때면 설거지와 배달까지 도맡았다. 그때 그를 봤던 동궁찜닭 본사 초창기 직원 박모 씨는 회상했다. 이찬원 씨는 늘 언젠간 제 이름 걸고 찜닭 광고 찍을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그 말이 농담인 줄 알았는데 결국 현실이 됐네요. 그의 말처럼 이번 광고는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예언의 실현이었다. 광고 공개 당일 팬덤 찬스는 씨에프 축하 카페 이벤트를 열었다. 전국 사십세 개 매장에서 동시에 이찬원 찜닭 데이를 개최하며 총 십삼 인분의 찜닭을 구매 기부했다. 한 팬은 말했다. 이 광고는 단순히 맛있는 씨에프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추억이에요. 그가 닭을 썰던 손이 이제 계약서에 사인하고 있잖아요. 진짜 드림 스토리 그 자체죠. 에스엔에스에는 수천 개의 인증샷이 올라왔다. 이찬원 찜닭 먹으며 울었다. 그의 미소 덕에 하루가 따뜻해졌다. 브랜드 측도 자신감에 찼다. 동궁찜닭 마케팅 본부장은 공식 인터뷰에서 밝혔다. 이번 협업은 단발성 캠페인이 아닙니다. 이찬원 씨와 함께 새로운 메뉴와 팬 콜라보 이벤트를 준비 중이에요. 연말까지 매출 오백억 원 돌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덧붙였다. 이찬원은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의 감정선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한국 프랜차이즈 연구원은 이찬원 모델 효과를 분석한 보고서 초안을 공개했다. 핵심 수치만 봐도 놀랍다. 브랜드 인지도 상승률 백팔십칠 퍼센트, 브랜드 가치 상승 추정액 약 백억 원, 소비자 재방문율 증가 백사십이 퍼센트, 신규 가맹문의 전환율 육십삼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 연구원 관계자는 말했다. 이찬원은 단순히 홍보대사가 아니라 브랜드 자산 그 자체입니다. 트로트 가수의 광고 시장 진출은 이찬원으로 완전히 달라졌다. 과거 중장년층 타깃으로 한정되던 트로트 시장은 이제는 십 대, 이십 대까지 확장됐다. 이찬원이 씨에프 속에서 부른 맛있게 찜, 행복하게 닭 이라는 짧은 멜로디는 틱톡에서 하루 만에 패러디 영상 사만 개 이상을 기록했다. 유튜브 댓글에는 이건 광고가 아니라 오에스티다. 닭 먹으면서 울린 건 이 광고가 처음 이라는 댓글이 이어졌다. 광고 촬영 마지막 날 이찬원은 실제로 닭을 썰어 스태프 사십 명에게 직접 도시락을 나눠줬다. 스태프 A씨는 말했다. 이찬원 씨는 쉬는 시간에도 제가 직접 해볼게요 라며 칼을 잡고 찜닭을 썰었어요. 진짜 광고 모델이 아니라 직원이 다시 돌아온 느낌이었죠. 그는 이어 말했다. 그 손에서 나오는 따뜻함이 그냥 카메라를 뚫고 나왔어요. 광고 전문가 최영구 교수 한국외대 턴는 이번 사례를 K-브랜딩의 교과서로 평가했다. 대부분의 씨에프는 제품 중심인데 이찬원 광고는 사람 중심의 브랜드 서사를 만들었습니다. 감정, 기억, 진심, 이 세 요소가 모두 작동했죠. 그는 덧붙였다. 이 광고는 단순히 찜닭을 판 게 아니라 따뜻한 인간 이찬원을 팔았어요. 그게 바로 이억 팔천만 원의 진짜 가치입니다. 광고 계약서에 사인하던 순간 그는 살짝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 닭 썰던 때랑 똑같아요. 단지 지금은 칼 대신 펜을 잡고 있을 뿐이죠. 그 문장은 이제 밈처럼 퍼지고 있다. 닭 썰던 손이 억대의 사인펜을 잡았다. 이찬원의 성공은 화려함보다 진심의 결과였다. 그는 여전히 무대에서 팬에게 인사하고 광고 현장에서도 스태프 이름을 외우며 수고 많으셨어요 라 말한다. 그리고 동궁 찜닭의 포스터 아래 적힌 한 줄이 이번 이야기를 완벽히 요약한다. 그때 그 미소 지금도 변함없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따뜻하고 진심 가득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응원이 됩니다.